어, 여러분, 그래서 D latch 그리고 D 플립플롭에 대한 동작을 어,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가 어, Logisim을 이용해서 어, clock이 뜰 때마다 출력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간단한 음, 동작을 보여주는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우리가 어, 메모리 element로 D 플립플롭을 어, 사용해 보도록 하죠. 이렇게 예, 여기가 D 플립플롭이고요. 이쪽이 입력, 이쪽이 clock 신호가 들어오는 곳이 어, 포트고요. 이쪽이 어, 출력 포트입니다. 자, 이쪽 이 플립플롭을 구동하기 위해서 우리가 clock이 필요하겠죠. clock이라는 어, element를 어, 메뉴로부터 가져와서요. 이렇게 가져와서 연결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clock의 입력이 어, 플립플롭의 clock 포트에 연결이 됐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D 플립플롭이 clock이 뛸 때마다 값이 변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가장 간단한 게이트인 NOT 게이트를 가져와서 동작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NOT 게이트의 입력은 어, D, 어, D 플립플롭의 출력을 사용할 거고요. 다음에 그 NOT 게이트의 출력은 다시 어, D 플립플롭의 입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D 플립플롭의 출력을 살펴보기 위해서 어, 출력 포트를 하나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이 값이 어떻게 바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를 누르면 clock이 뛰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. 네. 보시면 clock을 여기서 시뮬레이션이 이제 enable 되는 순간 clock이 계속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clock이 rising 했다가 falling 했다가 rising 했다가 falling 했다가 rising 했다가 falling 했다가 이런 모양으로 동작하는데 이 값이 바뀌는 포인트는 clock이 rising 할 때예요. 보시면 라이, 이게 이 칼라가 어, 환한색의 녹색이 이제 rising 할 때는 나타나는데 어, rising 할 때 값이 바뀌죠. 또 rising 할 때 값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네. 그리고 값이 이제 자 보시면 지금 값이 일이에요. 그죠? D 플립플롭의 출력이 일이고 이 출력값 일이 인버터의 입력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자, 입, 입력이 일이니까 출력은 영이겠죠. 그죠? 그리고 인버터의 출력인 영 값이 다시 D 플립플롭의 입력 포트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. 이, 이 값이 대기하고 있다가 clock이 뛰는 순간 값이 어, 들어오게 되는 거죠. 지금 여기 시뮬레이션이 보시면 값이 rising 할 때 들어오고 또 그죠? 이런 식으로 어, 그 메모리 element와 clock이 동기화돼서 값을 처리하게 됩니다.